자, 노란 팀은 이쪽으로 와주세요. 노란 명찰.
그래서 오늘 한 오십 가족 정도 넘게 함께 모시고 오늘 대부도 유리섬에서 가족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활동이 많은 것보다는 천천히 산책하시고 소풍 나오셨다 생각하시면서 주변 경관도 많이 둘러보시고 여러 가지 좋은 체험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랑 서 있잖아. 그냥 친구는 아니신가요?
You can be the peanut butter to my jelly. You can be the butterfly I feel in my belly. You can be the captain and I can be your first mate. You can be the chills that I feel on our first date. You can be
저희 미술관에 기증을 해주신 작품입니다. 보시면 동서양의 종교를 그림으로 표현하시고 가운데 책을 잘라서 책을 끼워 넣으셨는데요.
규사보다 더 단단한 모래가 여러분들 뒤에 있는 기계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많이 배우신 금강사 같은
그래서 이게 붙이고 싶은 자리에다가 이렇게
뭐야? 배까지? 배 뛰면 안 될까요?
You're the smoke to my high. You're the one I wanna marry. 'Cause you're the one for me, for me.
흥분되고 좋아요. 내가 만들었다는.
안녕하세요.
You can be the sweet tooth, I can be the dentist. You can be the shoes and I can be the laces. You can be the heart
접시를 하기 위한 유리를 모으는
You can be the vodka and I can be the chaser. You can be the pencil and I can be the paper. You can be as cold
큰 소리로 강하게 돌리면 여기 치가 나기 때문에 우리 나풀나풀하게 재밌게 모양이 나왔죠.
That we're all we need. 'Cause you're the apple to my pie. You're the straw to my berry. You're the smoke to my high. And you're the one I wanna marry.
자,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쭉쭉쭉쭉쭉. 오른쪽으로 쭉쭉쭉쭉. 가장 함성을 많이 크게 지르시는 분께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시죠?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오세요. 자, 다시 한번 이쪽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즐거우십니까? 네! 즐거우십니까? 네! 즐거우세요? 자, 두근두근 선물 하나 서로 가지고 오시고. 시작! 가위바위보!
이겼다! 가위바위보! 이겼다!
자, 하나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뭡니까?
You're the straw to my berry. You're the smoke to my high.
뭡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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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씨지브이 영화관. 자, 씨지브이 몇 분이시죠? 자, 캡슐 머신. 뭘까? 아가 사랑! 아가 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항상 올 때마다 그 많이 신경 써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좋았고요. 오늘도 또 쉽게 해볼 수 없는 유리공예 직접 해봐서 너무 즐거웠고 아이하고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오늘 네, 가을이라 날씨도 참 좋은데 가족 행사 참석하게 돼서 좋고요. 이런 행사 마련해 주셔서 회사 측에도 감사드리고요. 와와 십 주년 된 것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더 발전하는 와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저희 가족들이고요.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이렇게 그 가족 행사 와서 너무 재밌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섬에 왔는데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이런 좋은 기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잘 놀다 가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사위하고 같이 회사 가족 모임에 이렇게 나왔는데요. 와서 보니까 날씨도 너무 좋고요. 또 아이들이 뛰어노는 것도 너무 좋고 또 주위 환경이 바다도 보이고 너무 상쾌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잘 왔다.
이렇게 뭐 행사 주최해 주신 예, 본사 이제 뭐 기업 문화팀에도 감사드리고 앞으로 종종 이런 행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와이즈와이어즈에 칠 년 같이 일을 했는데요. 어, 정말 개인적으로도 너무 함께 생활해오고 함께 지내와서 너무 많이 뿌듯하고 그리고 더 앞으로도 더 많이 커가고 발전하는 와이즈와이어즈가 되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와이즈와이어즈 화이팅!
지을 수 있잖아.